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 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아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마태복음 삼 장 오 절 육 절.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회개하라고 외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로 몰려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들은 왜 권위 있는 종교 지도자들이 아닌 광야의 한 선지자에게로 갔을까요? 그들은 그곳에서 무엇을 얻고 싶었을까요? 오늘 마태복음 삼 장 오에서 육 절 말씀을 통해 진정한 회개와 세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마태복음 삼 장 오에서 육 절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진리를 제시합니다. 첫째, 사람들은 진리에 갈급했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 전역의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몰려왔습니다. 이는 그들이 세상의 화려함이 아닌 진실된 하나님의 말씀에 목말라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율법의 형식만 강조했지만 요한은 죄를 깨닫게 하는 본질적인 회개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진실된 복음의 메시지는 시대와 장소를 초월하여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둘째, 진정한 회개는 죄를 고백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단순히 요한의 메시지를 듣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이는 회개가 마음속의 후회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를 숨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러내는 용기 있는 행동임을 의미합니다. 죄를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겠다는 확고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혹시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 감추고 있는 죄는 없으신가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 죄를 솔직하게 고백하고 용서를 구할 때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용기 있게 죄를 고백하고 주님께로 돌아오십시오. 그때 당신의 삶에 진정한 평안이 임할 것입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죄를 인정하고 회개함으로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로 함께 해주세요. 말씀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